자자, 오늘 아침은 현관에 먼지 날 일이 없어요. 애들 봄방학이거든요. 정신없이 어질러 놓은 거 엄마가 머리에 꽃 달고 있으니 우리 아들 눈치껏 싹 치워줍니다. 기특한 놈 간식 하나 더 준다고 인터넷 찾다가 그래, 바로 이거야, 되아스. 슈크림을 한번 도전해봅니다. 노른자 6개, 설탕 3분의 2컵, 그리고 막 섞어주다 옥수수 전분 4분의 1컵 넣고 또 섞어줍니다. 자자, 우유 2컵, 버터 1큰스푼, 바닐라 액기스 1작은스푼 넣고 끓어오르기 바로 직전에 노른자 반죽 넣어 저어주세요. 뭉치지 않게 젓다 보면 이랬었는데 요래 됩니다. 레시피는 더보기란을 참조하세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식혀줄게요. 크로아상에 넣어 먹을 건데 크로아상은 무조건 바삭하게 미니 오븐에 살짝 구워줘야 돼요. 이제 식힌 슈크림을 크로아상에 넣고 있는 과일로 데코도 해줍니다. 아, 이놈 새끼 안 먹겠다고 극구사양해서 이놈 새끼 엄마가 먹습니다. 파는 것보다 달지 않고 베이커리 못지않게 맛있네요. 과자랑 과일 넣고 디저트로 먹어도 되고 쿠키에 넣고 달콤하게 먹어도 되고 슈크림 만들기 참 쉽죠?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서 잡숴보세요.